두 번째 스테이지 왔는데 두 번째 스테이지의 첫 번째 미션, 짱돌을 주우러 가려면은 이 친구 앞을 지나쳐야 되는데 보지 못한 새로운 통로가 생겼죠? 이거 분명히 여기를 통하는 통로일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지. 짱돌을 여기다 던져주고, 어? 아, 아니야. <laughs> 다시 갈게요. 바로 briefcase를 먹어주고 일로 던진 다음에 저는 일로 도망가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스테이지의 두 번째 미션으로 들어왔는데요. 아까 봤던 그 하수 통로가 이렇게 있는데 이 하수 통로는 여기랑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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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들어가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일로 들어와서, 자, 이렇게 해서 서류 가방을 먹어주고, 바로 가면 좋겠는데 바로 가면은 얘한테 걸릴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페이크를 준 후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면 끝.
세 번째 미션. 두 번째 지역 세 번째 미션에 왔는데요. 하수도는 이렇게 세 군데에 있고 옆에 분수대가 있고 서류 가방은 이쪽에 있어요. 우선은 서류 가방부터 먹어주고요. 그리고 와서 이쪽으로 움직이면은 여기서 바로 일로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와야지 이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후에 얘 죽여주고 이렇게 하면 됐다. 그 다음 통과. 네 번째 미션. 칼 같은 걸 들고 있는 경비원인가? 얘는 계속 방향을 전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바로 와가지고 죽네. 우선은 이 친구부터 죽이고 그 다음 이렇게. 그렇지. 돌기 전에는 봐도 괜찮나 봐요. 이렇게 했으면은 돌고 돌고 이렇게. 아, 정면을 봐도 상대를 할 수가 있구나. 나만 안 잡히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네 번째 미션 끝. 다섯 번째. 오케이.
아까 여기를 죽이려고 가면은 얘가 돌아봐서 제가 죽죠. 그렇기 때문에 briefcase를 먹으려면 무조건 일로 가야 되는데, 보자. 여기서 가면은 홀수로 변하기 때문에 방향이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얘를 죽일 수가 없는데? 다시 하나, 둘, 셋, 넷. 홀수 짝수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잡을 때 이렇게. 오케이. 마치 장기를 하는 것 같죠? 체스나. 참고로 전 체스나 장기를 되게 못합니다. 여섯 번째 미션. 어? 되게 무시무시해 보이는 아저씨가 있는데? 배경인가봐요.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이거 어렵겠다. 얘가 방해하네, 자꾸. 이렇게. 이 친구는 옆에서 잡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앞하고 뒤만 볼 수 있나봐요. 얼결결에 세 개의 도전 과제를 다 깼죠. <laughs> 자, 이제 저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저택 내부로 잠입을 해야 되는데 열쇠를 먹어야 되는 구조죠. 열쇠를 먹고 저택을 들어오면은 경비병이 마주보고 있고 얘네들이 달리고 있는데 이 파란색 열쇠를 먹어야지 이 서류 가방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얘를 우선 잡아주고 얘는 여기까지 가니까 이렇게 어느 쪽 방향으로 가도 걸리죠? 이렇게 해서 서류 가방을 우선 먹어주고요. 여기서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로 가면 얘가 일로 온단 말이에요. 위로 올라가면은 무조건 죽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 친구 둘은 누굴 잡아도 걸리니까 그냥 가면 돼요. 오케이, 일곱 번째 미션도 클리어. 자, 여덟 번째 미션이죠. 자, 이 빨강색 타겟을 없애는 게 지금 목적이죠. 그럼 빨강색 열쇠를 먹긴 먹어야겠는데? 빨강색 열쇠 먹어주고 이렇게 해서 파랑색 열쇠 먹어주고, 자, 서류 가방 챙겨서 이렇게 가면 타겟 종료.
8개 미션마다 한 번씩 그 타겟을 죽이는 암살하는 미션이 나오는 것 같아요. 9번째 미션. 앞으로 가는 순간 죽는데? 자, 우선은 먹고 얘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아, 파랑색. 오케이. 파랑색 문, 빨강색 문. 이렇게 가면은 끝. 10번째 미션. 10번째 미션인데 되게 독특하게 2층짜리 건물로 된 집이에요. 누가 이렇게 도청을 하고 있고 안에서 뭐 회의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빨강색 열쇠를 우선 먹어야지 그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어요. 밑에 briefcase나 이런 거 밑에 지금 있는 것 같고 밑에 파랑색 열쇠랑 짱돌이 놓여져 있네요. 우선 일로 가서 파랑색 열쇠를 먹어주고 짱돌은 우선은 지금 당장은 쓰임새가 불분명하니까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죽이고 빨간색 열쇠 먹고 짱돌 굳이 안 써도 되는 건가? 자, 끝! 다음은 11번째 미션이죠.
마네킹에 복장이 달려있는데 히트맨 시리즈에서 그 히트맨 시리즈를 플레이 해보셨다면 알겠지만 에이전트는 그 상대편의 옷을 뺏어서 갈아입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러면은 좋네. 안 걸려요. 어? 정면으로 보면 걸리는구나. 노란색 애들한테만 안 걸리나 봐요. 이렇게 해서 에이전트가 옷을 뺏어 입으면 노란색 애들한테는 안 걸려요. 죽일 수도 없는데 죽이고 No kill도 있었네. 괜히 죽이면서 갔다. 자, 12번째 미션. 파랑색 열쇠를 먹으려면은 파랑색 옷을 집어야죠. 우선은 이렇게 하면 또 걸려? 오케이. 파랑색 문을 열면은 노란색 옷을 먹을 수가 있고 죽이고, 파랑색 옷을 먹은 후, 파랑색 열쇠를 먹은 후, 자, 녹색 옷으로 갈아입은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얘가 같은 편인 줄 알고 못 알아보죠? 그리고 이제 얘를 죽이고 노란색 옷을 입었으니까 안 걸리는 틈에 탈출. Good. 자, 13번째 미션.
자, 이 미션을 통과를 하려면은 이 노란색 문을 통과를 해서 나가야 되는데, 우선 서류 가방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서류 가방은 없는 것 같고, 이렇다면은 한 명도 안 죽이는 게 도전 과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우선은 파란색 옷을 입고 이렇게 가면 얘가 일로 돌아온단 말이죠. 위험해, 위험해. 이렇게 가서 파란색 애를 속이고 난 노란색 옷을 입고 죽이고 노란색 열쇠를 집어주고 아무도 안 잡는 틈에 통과. No kill 역시 있었어. 있을 줄 알았어. 근데 no kill 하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생각할 시간. 자, 여기는 목적이 빨강색 문을 열고 일로 나가야 되는데, 우선 노란색 옷이 걸려 있으니까 이 옷을 입으면 우선 안 걸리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안 걸리고, 짱돌을 집었는데 이걸 내려놓을 수 있으면 좋겠다. 절대 위험해요. 여기다 던지는 순간 애들이 다 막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릴 테니까 깨는 게 거의 불가능해질 것 같고, 일로 던질까? 그런 다음 나는 빨강색 열쇠를 먹고 이 틈에, 우와! 얘들아! 아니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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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우, 애들이 끊임없이 막 <laughs> 됐다. 지금. 오케이. 한 명도 안 죽이고 클리어. 27턴은 한 명도 안 죽이면서 27턴은 좀 힘들죠. 자, 15번째 미션. 얘를 죽이는 건가 봐요. 이 친구를 죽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 하수도가 하나 있고 하수도가 일로 통과를 하죠. 그리고 들어가려면 빨간색 열쇠로 이 빨간색 문을 필수로 열어야 돼요. 파란색 문은 optional인데 열면은 당연히 갈 수 있는 방향이 더 많아지니까 훨씬 좋겠죠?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먹어주면은 자, 얘한테는 안 걸리죠, 지금. 파란색 열쇠까지 먹어주고 이렇게 가면은 암살 성공. 아, briefcase를 안 먹었구나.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스테이지도 완료했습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갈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